조선시대 임시 수도 역할을 했던 남한산성. 군사적 요충지로 의미 깊은 곳인 만큼 중요한 의미를 지닌 건물이 많은데 그중 하나가 침괘정입니다. 현재 건물은 조선시대 천칠백오십일 년 광주 유수 이기진이 다시 지은 것으로 정확한 한자음은 침과정, 관례상 침괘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.
아, 이곳은 남한산성의 가장 중심 건물인 행궁의 그 좌측 언덕 위에 있는 침괘정이라고 하는 건물이에요. 아, 이 남한산 축성할 때부터 아주 오래된 오래된 그 고건물을 발견하게 됐는데, 이 건물을 지리적으로 보면 행궁과 바로 인접해 있음으로써 여기에다가 무기고로 나중에 이것을 활용을 했어요. 그래서, 어, 나중에 이 명칭을 침괘정이라고 이렇게 해서 무기고를 활용하고 또 화약을 찍고 해서 만들었던 그런 장소입니다.
원래 명칭인 침과정의 침과는 창을 베개로 삼는다는 뜻으로 병자호란의 치욕을 되새긴다는 의미입니다. 원래 이 일대는 예로부터 백제 온조왕의 궁궐터였다는 이야기가 있으나 설로만 전해지고 있습니다. 발견 당시 침괘정 안쪽에 온돌이 있는 걸 보아 방으로 쓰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.
아, 이, 이 안에 그, 그 온돌 구조는 사물을 봤던 구조라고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저, 그 마루방으로 되어 있는 그곳은 무기를 이렇게 보관했던 장소고, 어, 예전에 여기에 그 돌이 좀 있었어요. 그 화약을 찧었던 돌, 이런 것도 있는데 지금은 말끔히 정리한다고 해서 지금 없어졌는데, 여기 옛날에 그, 그 화약을 찧었던 돌, 그런 것들이, 어, 얼마 전만 해도 여기에 남아 있었어요.
정면 일곱 칸, 측면 세 칸, 남한산성 내에서도 큰 건물에 속하는 침괘정. 이 부근에 당초 이 건물 주변에는 무기를 보관하던 무기고나 무기 제작소가 별도로 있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조선시대의 군사 관련 건물을 이해하는 데 귀중한 자료가 되어주는 침괘정. 역사의 산증인으로 오랜 세월 남한산성과 함께 묵묵히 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